천진난만 청순 가련 새침한 척 이젠 지쳐 나. 귀찮아. 매일 뭐해 어디야 밥은 잘자 baby 자기 여보 보고 싶어. Bitch 나는 solo. Bitch 나는 solo.
안녕하세요 여러분, 하영입니다. 오늘은 블랙핑크 제니의 솔로 인기가요 속 무대 메이크업을 커버해봤어요. 바로 메이크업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얼굴에 전체적인 톤을 맞춰주기 위해 메이크업 베이스를 발라줍니다. 다음으로 제니의 뽀얀 피부를 따라하기 위해 밝은 색의 컨실러로 잡티를 커버해주는 동시에 얼굴 톤을 밝혀줄게요. 얼굴의 중앙 위주로 칙칙한 부분에 분포해준 후 퍼프로 블렌딩 해줬어요. 이제 파운데이션을 올려줄 차례인데 제니는 항상 피부 메이크업을 뽀송하게 마무리하더라고요. 그래서 커버력이 높고 매트한 마무리감을 가진 제품을 선택했습니다. 얼굴 전체에 발라주고 퍼프로 블렌딩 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올려둔 베이스를 고정시켜주기 위해 파우더를 얼굴 전체적으로 한 번씩 쓸어줍니다. 제니는 광대 쪽 면적이 좁고 일자로 떨어지는 느낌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쉐딩을 많이 줄게요. 그리고 제니 특유의 입 주변 심부볼 그림자를 표현해주기 위해 볼에 바람을 넣은 상태에서 생긴 그림자에 쉐딩을 넣어줄게요. 그리고 제 이마는 제니보다 많이 넓어서 이마에도 쉐딩을 넣어줬어요.
그 다음으로 어두운 색상의 eyebrow 제품으로 hairline을 채워줄게요. 특히 제니는 구렛나룻에서 턱까지의 간격이 많이 좁은 편이기 때문에 구렛나룻을 많이 연장해줄게요. 입꼬리 부분 그림자도 같은 제품으로 어둡게 잡아줍니다. 이제 같은 제품으로 눈썹을 그려줄게요. 제니는 많이 두껍지 않은 긴 아치형의 눈썹을 가졌어요. 눈썹 앞머리부터 세로로 세워서 눈썹 결을 살리는 느낌으로 길게 그려줄게요. 다음으로 보다 더 어두운 색깔의 제품을 사용해서 눈썹 꼬리 쪽을 어둡게 만들어주면서 역시 결을 살려주듯 한 올 한 올 그려줄게요. 스크류 브러쉬로 자연스럽게 블렌딩 시켜준 다음 마지막으로 shading에 사용한 제품을 사선 브러쉬로 눈썹에 칠해주어 전체적으로 색감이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도록 만들어줄게요. 눈화장 전 렌즈를 먼저 끼고 왔습니다. 그 다음 붉은기가 없는 음영 섀도우를 쌍꺼풀 라인보다 살짝 넓은 영역부터 눈두덩이 전체와 애교살까지 넓게 발라줄게요. 제니는 가로로 시원하게 트여진 눈을 가졌어요. 그래서 뒤쪽을 많이 연장해주는 느낌으로 길게 음영을 넣어줄게요. 그 다음으로 먼저 아이라인으로 눈매를 만들어준 다음 나머지 아이섀도우를 들어가 볼게요. 점막을 꼼꼼히 채워준 다음 제니의 고양이 눈매처럼 보이도록 아이라인을 길고 뾰족하게 빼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해줄게요. 다음으로 골드 펄감이 들어간 붉은 색감의 아이섀도우를 브러쉬를 사용해 쌍꺼풀 라인 전체에 발라준 다음 같은 컬러를 손에 묻혀 눈 중앙에만 한 번씩 더 얹어줍니다. 보다 짧고 힘있는 브러쉬로 같은 색깔의 섀도우를 언더 삼각존에서 애교살까지 연결해서 발라줄게요. 그리고 골드 펄이 들어간 어두운 브라운 섀도우를 작은 브러쉬로 쌍꺼풀 뒤쪽을 막아주듯 그라데이션 넣어줍니다. 삼각존도 한번 지나가 더 선명하게 만들어주었어요. 아무것도 안 묻은 브러쉬로 한번 자연스럽게 블렌딩 해줍니다. 아까 사용해준 아이라이너로 언더 앞머리까지 발라주어 눈 앞쪽이 뾰족해 보이면서 더 트여 보이게 해줄게요. 위쪽도 한 번씩 더 칠해주어 선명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무대 영상을 보니 중간중간 눈두덩이에서 보랏빛도 살짝 보여서 길이를 연장시킨 쌍꺼풀 라인 바깥쪽을 어두운 보라색의 섀도우로 어둡게 해준 다음에 Shimmery한 펄감을 가진 밝은 보랏빛의 섀도우를 눈두덩이 중앙 위주로 얹어주었어요. 마지막으로 오팔의 상아색 섀도우로 경계를 자연스럽게 블렌딩 해줍니다. 다음으로 shimmery한 골드 펄을 가진 하이라이터를 사용해 눈 앞머리와 애교살 중앙을 밝혀줄게요. 다음은 속눈썹을 뷰러로 찝어줄게요. 그리고 끝쪽으로 갈수록 길어지는 모양의 인조 속눈썹을 붙여줍니다. 밝은 상아색의 컨실러 펜슬로 삼각존 위 빈 곳에 발라주어 흰자 위의 영역을 더 넓혀주고 바로 바깥쪽에 붉은빛이 도는 연한색 펜슬 아이섀도우를 발라주어 가로로 눈이 탁 트여 보이는 효과를 줄게요. 그리고 제니가 무대에서 춤을 출 때마다 아주 예쁘게 빛나던 눈두덩이를 표현해주기 위해서 펄 입자가 큰 오팔 색상의 liquid 타입 glitter 섀도우를 눈두덩이 중앙 위주에 손으로 얹어줄게요. 다음으로 골드펄이 살짝 들어간 핑크 블러셔와 브론저 색상을 섞어서 광대를 감싸듯 발라줍니다. 풀이 다 마른 속눈썹을 본인 속눈썹과 잘 섞이게 마스카라로 한 번씩 쓸어주세요.
그리고 아까 사용해준 어두운 색의 eyebrow 제품으로 눈매와 hairline을 한 번씩 더 정리해준 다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파우더로 팔자주름 쪽만 한 번씩 더 눌러주어 뽀송하게 마무리해줍니다. 그리고 shading으로 제니의 작고 짧은 코와 입가 주변 그림자를 한 번씩 더 진하게 만져줄게요. 그리고 tone down된 coral 컬러의 lip을 전체적으로 발라준 다음 라벤더빛이 살짝 도는 핑크 lip을 중앙에만 살짝 발라줄게요. 사진을 자세히 보니 제니의 lip은 촉촉한 제형이어서 립밤을 추가로 얹어주었어요. 이렇게 하면 제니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Baby 자기 여보 보고 싶. Bitch 나는 solo. Bitch 나는 solo.